안녕하세요. 병오년의 최병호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운동하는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첫 운동은 arm pulldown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딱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위를 찍어주네요. 요즘 생각보다 엉덩이가 많이 커졌습니다. 요즘 하체와 고관절을 단단하게 잡아준 상태에서 arm pulldown을 진행해주고 있습니다. 다리를 살짝 내회전 시켜줘서 하체를 견고하게 잡아주고 하면 더 집중하기 편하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one arm cable high row를 진행해줍니다. Over grip은 아니고 살짝 neutral grip에 가깝게 잡아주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평상시에 under grip으로 많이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대회 준비를 하면서 제가 많이 사용하지 않았던 부분들을 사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under grip보다 neutral에서 over grip 사이로 잡았을 때 좀 더 날개뼈 움직임이나 이완과 수축을 할 때 더 편했습니다. Under grip도 under grip만의 장점이 있으니 골고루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비시즌인 지금 조금 조금씩 계속 중량을 늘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lat pull인데 생각보다 가동 범위를 짧게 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너무 짧게 움직이면 도움이 안 될 거란 사람들도 많지만 조금만 움직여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가동 범위가 짧은 만큼 등으로 잡으려고 해야 됩니다. 힙 힌지를 잘 잡아주고 마지막까지 등을 쫙 짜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다음은 lat pulldown입니다.
등의 바깥을 타겟하기 위해 가슴은 살짝 닫아주고 허리는 펴줍니다. 너무 뒤로 눕지 않고 등의 느낌을 잡고 팔꿈치를 자연스럽게 밑으로 당겨주면 됩니다. 그립은 내회전 될 수 있는 것을 사용해줍니다. 마지막으로 one arm dumbbell row를 진행해줍니다. 등의 바깥을 타겟해서 하고 있습니다. 당기려는 쪽에 다리의 힙 힌지를 잘 잡아준 상태에서 진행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팔꿈치를 자연스럽게 위로 들어주시면 됩니다.